자, 오늘의 컨텐츠 지네 장로 데려오기입니다. 여기 서버, 마거 서버가 의외로 이상한 동물들이 많아요. 뭐 캥거루도 있고 악어도 있는데 지금 마을 주민들 피셜로 여기 지하에 졸라 크고 강력하고 빠르고 징그럽게 생긴 지네가 있대요. 근데 걔를 데려올 수 있어요. 아프리카 TV BJ들이 이미 했더라고. 그래서 오늘 걔를 데려올 겁니다. 일단 어떻게 생긴지 보여드릴게요. 어, 지네 소리! 아, 깜짝이야! 어! 훈수 해보세요. 해보시죠. 예. 맛만 볼까요, 우리? 맛에. 오케이. 사운드에서 저 나한테 말한 거 아니지? 오! 여기 지네 안방 왔다. <laughs> 씨발, 씨발, 누가 와도 여기 지네 안방이자, 해? 야! 왔다. <laughs> 야! 누가 이런 인위적인 동굴이 있어? 예? 오지 않을까? 기다리면? 아, 자수정 블럭을 조각으로. 오케이. 그냥 마을 가서. 아, 진짜 대왕지네. 너 못 봤구나. 이제 너네 진짜, 에? 너희 마크를 해본 적이 없구나. 이거 무조건 지네 안방인데, 뭐? <laughs> 아니, 이게 좌우가, 에? 각지게 만들어 놓은 곳이 어딨어, 에? 지네가 랜덤 스폰이라 광질하다가 뜰 수도 있고 안 뜰 수도 있어요. 그럼 혹시 광질을 하다가 지네가 떴는데 그 지네를 보고 도망치면 그 지네는 계속 젠이 돼 있는 건가요? 아, 멀어지면 사라져요? 그럼 내가 소문을 들었던 지네는 다 이미 사라지고 지금 나는 그냥 <laughs> 이 새끼는 그냥 땅만 파는 거임? 적당히 그 패밀리가 떴다 그 물고기한테 <laughs> 낚싯줄 걸어주는 것처럼 예? 걸어주시면 제가 진짜처럼 연기해볼게요. 아, 누가 봐도 지네 안방이자 여기 딱 소환해주면 안 돼? <laughs> 자, 안 보고 있을게요. 안 돼. 솔직히 이 정도는 나와야 되는 곳 아님? 나올 수밖에 없는 이 진짜. 이거 설마 한 어? 씨발! 아, 나 존나 무서워. 방금 봤어? 나 진짜 진짜 존나 소름 돋았어. 와. <laughs> 나 방금 진짜 존나 무서웠어. <laughs> 나 진짜, 예? 최후의, 씨발, 저거! 지네! 아니야?
아, 보트구나. <laughs> 여기다 하면 안 돼. 저기, 제가 가서. 저기 지네 방 있거든요? 오케이. 저기, 멀리 가서 해줄 거면, 오케이. 아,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아, 네. 자, 아까 못 잡았던 지네 다시 한번 도전 가볼게요. 보호 대패. 준비됐어. 자, 작전은 간단해. 일단 1차선에 저 배 있거든, 저 배. 저 돛담배를, 지네냐? 저 돛담배를 지네가 타면 일단 성공. 실패하면, 깜짝이야! 자, 지네 두 번째 도전 갑니다. 나 벌레를 무서워하네. 내가 보니까 내가 벌레를 은근 무서워. 저기 지네 아님? 하, 그래. 울타리 횃불이 그 울타리 좀만 더 만들자. 나 무서워. 그래. 나 벌레 무서워하네 보니까. 저 뭐야, 더듬이, 뭐야? 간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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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간다! 지네 벽 탄다고. 아, 그래? 간다! 막아봐, 먹고. 간다! 아! 온다! 씨발, 온다! 걸어야 돼! 걸어야 돼! 할 수 있어! 걸었어! 걸어! 된다! 됐다! 갈까요, 집에 이제?
저 어떡하네 저거. 근데 저거 씨발 데려가야 되는데 저거 어떻게 데려가. 오케이, 생각났어. 자, 어떻게 데려가냐. 저기 이거 묶어놨으면 지네 못 도망가자. <laughs> 일단 자, 제가 밧줄 안 끊어져. 안 끊어져, 안 끊어져, 안 끊어져, 안 끊어져, 안 끊어져. 일단 제가 생각해봤는데 어차피 지네를 마을까지 데려가려면 이제 마을까지 가는 땅굴을 파야 돼. 그렇기 때문에 그 땅굴을 파서 일단 땅굴을 파자. 오케이? 땅굴을 파서 일단은 갈 때까지만. 아, 묶어두면 안 사라지죠. 나 진짜 존나 나 너무, 너무 무서워. 나 진짜 공포게임보다 무서워. 아니, 얘를 어떻게 데려왔지? 아프리카 그 BJ분들은? 아, 이름표가 필요하다고요? 무적기는? 그런가? 춘식이 있느냐? 꼬마 지렁이 좀 잘 맡아주세요. 저 사라진다 하셔서 잠시만 다녀오겠습니다. 이 마을 귀환 주문서로 저 지네를 마을까지 목줄로만 가져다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어제 빌린 은화 인양, 이거 갚으려고 드렸고요. 그리고 여기 그 실이 있는데 이 실로 이제 슬라임볼 만들면 되는데 이제 슬라임볼이 없거든요. 그건 제가 이 다이아로 좀 어떻게 안 될까? 아까 교환했던 듯이 이걸로 좀 어떻게 안 될까요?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우리 지네가 빨리 하늘을 보고 싶대요. 네, 그 목줄 끄신 다음에 예, 저는 저 못 끌어요. 저 끌면 저 죽어요. 저. 와! 씨발! 누가? 일단 지금 멀리 좀 끌고 와주세요. 멀리 끌고 와주시면 괜찮아요. 멀리 끌고 가면 괜찮아요. 자, 독이 안 죽어. 독이 안 죽어. 독이 안 죽어. 자.
<laughs> 데려가 주세요. 그 애가 착합니다. 애. 데려가시면 돼요. <laughs> 애가 수줍음이 좀 많을 뿐이지, 괜찮아요. 아, 독 때문에 안 죽어. 원래 썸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썸네, 왜 이렇게 심하냐? 저 지네가 움직여서 썸네 걸릴 건 아닐 거 아니야. 어디야? 아, 위에는 행복하게 지내시는데 이거 데려가면 민폐인가? <laughs> 여기지. 여기도 길을 좀 다듬어 보자. 나중에 내가 좀 따로 쓸게. 여기 재밌네. 잘 만들었네. 오케이. 자, 우리 지네가 이런데 습진데 좋아가 내가 만들었어. 코스 어때? 잘 가고 있나요? 그 지네가 이렇게 빨리 갔나? 아, 어디시지? 가는 거 <laughs> 보고 싶은데. 잠시 스톱 좀 해줄 수 있나요? 잠시 스톱 좀 해줄 수 있나? 아, 저기 다, 하하! 저기 열심히 가고 있구만. 아, 좋아. 그대로 가지, 그대로 가지, 그대로. 그대로, 아, 그대로, 그대로, 그대로 가주세요. 진짜 그러지 마, 제발. 단카 집도? <laughs> 잠깐만. 단카님. <laughs> 낫다! 집 옆에 애완동물 하나 저도, 예, 키워도 될까요? 아, 감사합니다. 그래서 내가 석영블록 캔 거 이제야 힘을 좀 쓰는.
춘식아, 얘 점프해.
아, 나 블록 못 가져와, 저 못 가져와. 반딧불아, 그래, 너도 살아라. 아, 거리가 멀어지면 혹시 이 친구 이름표 하나만 줄 수 있을까요, 춘식님? 우리 그래도 저희 마을 식구인데 <clears throat> 그래도 이름 정도는 지어줘야 되지 않나?
아니, 흐쟁이.
저희 이제 한 식구 아니에요, 이 친구랑.
선생님,
네네.
친해지길 바래요.
<laughs>
선생님 같이 가요.
아, 점점 늘고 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우리 호감이.
누구세요? 당근카레님 저랑 같이 가자고요?
<laughs> 예, 우리의 그 큰 막내 호감이고요.
당근카레님 같이 가자고요?
그 다음에 이제 솔로 노래도 부를 줄 압니다. 노래 불러봐.
여기 당근카레님?
네.
아, 오늘 싫대요. 그리고 이제 알레이, 예, 자석 펫입니다.
여기다 지을게요.
자, 알레이 다이아 물어와.
네.
<laughs> 예, 아주 그냥, 예, 복덩이에요, 복덩이.
있어요.
네.
이렇게 오늘 재밌게 가져왔고요.
당근 하나만.
다음에 또 데려오겠습니다.
아, 당근이요?
일단 여기까지.
이리 와보세요.